응. 태인아, 이쁜 꽃이다, 그지? 꽃. 태인이가 좋아하는 꽃. 오, 바로.
여기는 우리 침실. 근데 이제 침실인데 잘 안 쓰고 있습니다. <coughs> 이 게스트용으로 쓰고 있고, 여기는 이제 베란다인데 이렇게 베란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여기는 맨날 주로 이제 제가 첫 브이로그 때 보여드렸던 첫 사고살을 여기서 이제 촬영을 한 건데, 이제 흰 배경이 많아서 여기서 주로 촬영을 많이 했고, 여기는 욕조인데 전주인들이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시고 사시던 분들이어가지고 잘 사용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서는 이제 이런 건데, 이제 원래는 OOTD 같은 거 찍으려고 이제 옷 같은 거 입고 이제 찍으려고 했었는데 처음 갑자기 사고가 나가지고 못 찍었던 곳입니다. 다음에 찍는 걸로. 1층부터 3층까지 제가 보여드렸는데요. 하우스의 장점과 단점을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리면, 장점은 이제 메리트가 있는 게 이제 마당이 있다는 거. 이제 저희가 카페가 되게 많아요. 파주가 워낙에 이제 대형 그런 카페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카페들이 이제 많고, 우정 호수공원이나 이런 데서 이제 많이 산책을 할 수가 있고, 솔직히 말하면 장점이란 건 카페가 가깝다는 거, 대형 카페를 갈 수가 있고, 그리고 헤이리 마을이 좀 많이 관광을 많이 오시잖아요. 주말에도 이제 멀리 가기 싫을 때, 그럴 때 이제 예술 작품 같은 걸 보고 싶다 하면은 이제 헤이리 마을을 많이 오시는데요. 여기서도 가깝고, 일단은 그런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단점은 대중교통을 이용을 못한다는 거예요. 버스가 있기는 하는데 시간차가 너무너무 길어가지고 버스를 기다리기에는 너무 힘든 상황인 거고, 자가용이 없으면 절대로 <laughs> 절대로 이동을 못한다. 타운하우스들을 다 보시면 거의 대중교통이 없거나 아니면 대중교통이 가까이 있더라도 너무 이제 밀집이 되어 있거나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중간이 없다는 거, 일단은 그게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하기엔 이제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을 하면은, 이건 타운하우스마다 다른데 같이 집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. 타운하우스는 다 그렇게 옆에 측면으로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. 측면이 붙어 있을 때 내가 한 가운데에 끼어 있다 그러면은 소음 발생이 좀 많이 측면에서 이제 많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, 경우에는 거의 동에서 끝에 동에 있기 때문에 소음에는 거의 없었고, 하셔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소음에 있어서는 거의 없다고, 아파트에 비해서는 더 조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계단형으로 돼 있는 타운하우스가 있는데 거기는 제가 봤을 땐 위에서도 다 보이고, 그리고 위에서도 이제 어찌됐건 아파트처럼 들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솔직히 계단형 타운하우스를 그다지 추천을 하지 않는 이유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되게 조용하게 잘 살고 있고, 남편도 원래는 귀에 예민했는데 그 예민한 거에 비해서는 조금 잘 자고 있고, 소음에 민감하시거나 이제 소음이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타운하우스를 추천해드립니다. 첫째로 대중교통이 불편하다는 거, 둘째로 슈퍼가 너무 멀리 있다는 거, 이제 뭐 장 보러 갈 때는 무조건 차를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. 주로 저희 부부는 그렇게 만들어 먹는 편이 <laughs> 아니기 때문에 배달 음식을 좀 주로 많이 시키기 때문에, 다행히 여기는 이제 신도시 근처여가지고 그 배달이 다 되고요. 그 다음에 배달비가 그닥 그렇게 싸지는 않아요. 좀 허술한 이제 타운하우스의 장단점 영상을 찍게 됐는데 급작스럽게 이제 생각이 나서 이제 찍은 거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 타운하우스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하시면은 한 번쯤은 인생에 있어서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이제 저는 감히 평가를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타운하우스를 추천드립니다. 갑자기. <laughs> 안녕!